요즘 옷이 좀 헐렁해졌네. 어라, 운동도 안 했는데 체중이 줄었어요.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오늘은 나도 모르게 2kg 빠지는 비밀, 바로 양배추 식단 이야기 해볼게요. 양배추요. 그냥 반찬으로만 생각하기 쉬운데요. 이게 알고 보면 노년 건강에 정말 좋은 슈퍼푸드예요. 저도 처음엔 양배추가 뭐 얼마나 대단하겠어 했는데요. 먹다 보니 속이 편하고 체중도 살짝 줄더라고요. 양배추엔 식이섬유가 정말 풍부해요. 이게 뭐냐면요. 우리 몸속에서 음식 찌꺼기를 밀어내고 장을 깨끗하게 해주는 섬유질이에요. 쉽게 말하면 몸 안청소기 같은 거죠. 이 섬유 덕분에 포만감이 오래가고 군것질이 줄어듭니다. 결과적으로 자연스럽게 체중이 줄어요. 또 한 가지, 양배추는 칼로리가 낮아요. 한 컵 정도 먹어도 30칼로리도 안 돼요. 밥 한 공기가 300칼로리 넘잖아요. 그럼 밥 반 공기만 줄이고 양배추를 곁들이면 자연스럽게 하루 섭취량이 확 줄죠. 힘든 다이어트 안 해도 몸이 가벼워지는 이유가 이거예요. 혹시 속 자주 쓰리세요? 양배추엔 비타민 U, 비타민 K 같은 영양소가 있어서 위벽을 보호하고 염증을 가라앉혀주는 역할을 해요. 옛날부터 속이 쓰리면 양배추즙 먹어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죠. 특히 위염, 역류성 식도염, 소화불량 있으신 분들한테 좋아요. 그럼 양배추 어떻게 먹는 게 제일 좋을까? 생으로 먹는 것도 좋지만 치아나 소화가 불편하신 어르신들은 삶아서 부드럽게 드시는 게 좋아요. 뜨거운 물에 3분만 데쳐서 김치 대신 반찬처럼 드시거나 쌈으로 밥이랑 드셔보세요. 소화도 잘 되고 포만감도 오래 가요. 아침에 식사 전 따뜻한 양배추즙 한 잔도 좋아요. 속을 부드럽게 덮어줘서 하루를 편하게 시작할 수 있거든요. 다만 시중 양배추즙은 당분이 들어간 경우가 있으니까 성분표를 꼭 확인하세요. 무가당 100% 양배추즙 표시된 걸로 고르시면 됩니다. 양배추 한 통 사면 너무 많아서 버리게 된다고요? 걱정 마세요. 썰어서 한 번에 먹기 좋게 소분해서 냉동해 두세요. 국에 넣어도 볶음에 넣어도 다 잘 어울려요. 특히 된장국이나 미역국에 살짝 넣으면 식감도 좋고 맛도 시원해져요. 그럼 하루에 얼마나 먹으면 좋을까요? 한 끼에 한 줌 정도 하루에 두세 번이면 충분해요. 너무 많이 먹으면 오히려 속이 더부룩할 수 있으니까 조금씩 자주 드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양배추를 꾸준히 드시면 며칠 만에 체중이 쑥 빠지는 게 아니라 한두 달 지났을 때 어라, 바지 허리가 남네 이렇게 자연스럽게 2kg 정도 빠지는 효과를 느끼실 수 있어요. 게다가 속이 편해지고 변비도 줄고 혈당도 안정돼요. 어르신들, 요즘 살 빼야 하는데 운동은 힘들고 하시는 분들 많죠. 억지로 굶거나 무리하게 운동하지 마세요. 그 대신 양배추 한 접시부터 식탁에 올려보세요. 몸이 먼저 알아차릴 거예요. 아, 이건 내 몸이 좋아하는 음식이구나 하고요. 작은 습관 하나가 건강을 바꿉니다. 오늘 저녁 양배추 한 쌈 어떠세요? 속 편하고 몸 가볍고 기분까지 좋아질 거예요. 건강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매일 한 입의 좋은 음식이 나를 지켜줍니다. 알면 100세. 오늘도 건강하게, 내일도 활기차게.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